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서보 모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모터는 DC 모터와 달리 회전 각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C 모터는 뭐 시계 방향 회전, 뭐 반시계 방향 회전 이렇게만 제어가 가능했다면 서보 모터는 막 90도 회전, 마이너스 30도 회전 딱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모터예요. 네, 서보 모터는 이런 키트에 지금 담겨 있습니다. 잠시 치워놓고, 네, 이런 키트에 담겨 있는 여기 담겨 있는 게 서보 모터고, 서보 모터를 꺼내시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잘 안 보이는데 SG90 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게 서보 모터이고, 이제 여기서 선이 3개가 나와 있죠. 3개. 그래서 빨간색 선은 플러스 선, 갈색 선은 마이너스 선, 그리고 노란색, 주황색 선은 신호 선입니다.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전기를 받고 신호로 몇 도를 돌 건지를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서보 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저번 시간에 진행한 배선 있죠? 여기다가 추가로 작업을 해 볼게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배선 한 개 여기 그림에 나와 있고, 근데 저번 그림은 여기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 줬었죠. 그런데 서보 모터를 할 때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빼고 하는 게 좋은데, 지금은 이게 전원이 연결이 안 돼 있죠, USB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전기선을 꽂아 놓고 배선을 배치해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이 아두이노 USB 전원을 인가한 상태라면 이 전원선은 꼭 빼주고 배선 작업을 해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로 서보 모터의 신호선, 노란색이죠. 서보 모터의 신호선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호선도 이제 길기 때문에 이 파란 색깔 핀으로 작업을 해 볼게요. 이 파란색 핀은 어디 있냐? 저번 시간에 꽂아놓은 이 플러스 빨간 선 있죠? 제일 위에 있는 선, 이 윗칸에다 꽂을 거예요. 그래서 이 윗칸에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끝단은 저번에 연결했던 이제 물결표 10번 핀 왼쪽에 있는 물결표 11번 핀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핀이 좀 기네. 초록색 핀도 충분히 길이가 될 것 같죠? 그럼 저는 초록색 핀으로 바꿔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꽂고 이 핀을 물결표 11번 쪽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죠. 이제 하얀 핀, 플러스 핀 위쪽이랑 물결표 10번 핀 옆에 있는 물결표 11번 핀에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러한 이쪽 너머로 가는 핀을 하나 연결해 줄 거예요. 이 핀은 아마 주황색 핀이 길이가 맞을 거예요. 주황색 핀이 길이가 딱 맞죠? 그래서 이 초록색 신호선 핀에 옆에 꽂아줍니다. 네, 주황색 핀을 이어서 꽂아줍니다. 아이고야. 네, 이렇게 잘 꽂혔죠. 이 핀을 이쪽으로 넘어가게 한 이유는 이 핀이 이렇게 가로줄로 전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너머 쪽까지는 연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초록색 신호선 핀을 이제 다음 칸으로 넘겨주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플러스 선과 마이너스 선도 옆으로 이렇게 넘겨줄게요. 그러면 또 주황색 핀으로 꽂아주고 마이너스 선도 꽂아줍니다. 아이고야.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신호선 3개가 다 오른쪽 핀으로 연결이 됐죠. 그 다음에는 이 서보 모터를 가져와 줍니다. 서보 모터가 이렇게 있고 여기 신호 핀이 검정색, 빨간색, 노란색이죠. 근데 여기서 검정색은 갈색으로 대체가 됐고 노란색은 주황색으로 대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신호선은 노란색, 빨간색, 검정색에 각각 연결시켜 줄 거예요. 근데 이 핀은 이제 세 개가 한꺼번에 있으니까 저번에 서보 모터 드라이버에 이렇게 연결시켜 줬던 방식 알죠? 이 파란색 핀, 짧은 핀으로 이렇게 연결시켜 줬던 거, 이 방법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란색 핀을 찾아서 이 서보 모터 핀에 꽂아 줍니다. 이 핀이 잘 안 들어가네요. 자, 다음 거를 또 꽂아주고 마지막 신호선 노란색 핀을 꽂아줍니다. 네, 아이고야, 이렇게 다 핀을 꽂았죠. 그럼 핀을 이제 살짝 정렬을 해주고 이렇게 얼추 똑바르게 정렬을 해준 다음에 이 핀을 그대로 세 개를 동시에 옆에다 꽂아 볼게요. 이렇게 색깔에 맞춰서 노란색이 위로 가게 꽂으면 됩니다. 네, 아이고야, 잘 꽂혔죠? 그러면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도면도에 나온 것처럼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 선을 아두이노에 연결했는데 저희는 아까 아두이노랑 연결한 상태에서 진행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서보 모터를 동작할 준비는 끝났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는 이 서보 모터를 동작시키는 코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